D.
안녕하세요, 공칠칠삼사디입니다. 지금 리뷰할 제품은 스포츠 액션 캠 에이 원입니다. 지금부터 어, 이 액션캠의 구성품과 간단한 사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패키지 풀어서 확인해 볼게요. 네, 제가, 어, 빛의 속도로 이제 언팩을 좀 해봤습니다. 여기 보시면, 어, 일단 구성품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본 상품은 이렇게 방수 하우징 케이스에 담겨져 있고요. 어, 제가 먼저 이 방수 하우징 케이스에서 제품을 본품을 꺼내서, 음, 보고 그 외의 구성품들을 하나하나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방수 하우징 케이스고요. 이 방수 하우징 케이스는 여기 보이시는 상단 조인트 부분을 당겨서 이렇게 열어주시면 아, 오픈이 됩니다. 자, 이렇게 오픈된 상태에서 뒤로 조심히 꺼내면 짜잔! 네, 이렇게 아주 앙증맞은 액션캠이 등장을 했습니다. 어, 방수 하우징 케이스는 삼십 미터까지 방수가 된다고 하고요. 음, 이건 옆에다 이렇게 두고, 어, 액션캠에는 기본적으로 배터리는 들어가 있고요. 따로 구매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뭐 한 시간 삼십 분 정도의 녹화가 가능한, 어, 배터리니까요. 고점 연도에서, 어, 구-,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하단 부분을 열면 여기 부분에 이렇게 배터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긴 내려놓고, 어, 구성품을 살펴드리겠습니다. 먼저, 어, 바이크나 오토바이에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어, 마운트, 고정 마운트가 들어가 있고요. 또 이런저런 곳에 붙여서 사용할 수 있는 또, 또 하나의 고정 마운트가 되겠습니다. 음, 보통 이제 스케이트보드나, 어, 서핑을 하는데 액션캠을 사용하시는 분들께서 많이들 사용하시는 그런 마운트가 되겠습니다. 어, 요게 바로 기본 마운트가 됩니다. 본체를 방수 하우징 케이스에 넣지 않고 사용을 하실 때 쓰실 수 있는, 어, 기본 마운트가 되겠고요. 뭐 여러가지, 어, 유니버설 마운트와 연결 관절들도 함께 들어가져 있습니다. 벨크로, 벨크로 타이, 그리고 또 여분의 다른 벨크로가 이렇게 함께 동봉이 되어져 있습니다. 아까 고정형 마운트에 사용할 수 있는 여분의 스티커도 두 개나 들어가져 있고요. 어, 사용 설명서, 마지막으로 충전 케이블까지. 이 많은 구성품들이 다 기본 구성품이라는 점이, 어, 이 에이 원 액션캠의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라는 또 하나의 생각을 해봅니다. 어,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이 액션캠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일단 전원 버튼은, 어, 렌즈의 우측 부분에, 어, 위치를 하고 있고요. 요 전원 버튼을 한번 클릭을 해보시면 짜잔! 요렇게 소리가 나면서 상단에, 어, 빨간색 불이 보이게 되고, 요렇게 빨간색 불이 보이게 되고요. 그리고 요렇게 뒷면은 이 인치 엘시디 모니터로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시면서, 어, 촬영을 할 수 있게끔 되어져 있습니다. 기본 액션캠의 가장 기본적인, 어, 그런 디자인이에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clears throat> 전원 버튼 하단에 작게 이렇게 모드라고 적혀져 있는 거 보이시죠? 어, 요 모드를 한번 누를 때마다 이제 촬영 모드가 바-, 변환이 되는데요. 제가 한번 눌러볼게요. 어, 일단 전원을 키면 동영상 촬영 모드가 기본 모드고요. 한번 클릭을 하면 사진 촬영 모드, 다시 한 번 더 클릭을 하면, 어, 제가 지금 에스디 메모리 카드를 삽입을 안 해서, 어, 그런데 여기 원래 파일이 없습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촬영 파일을 확인할 수 있는 모드까지 이렇게 변환이 가능합니다. 어, 다음으로는 여기 상단에 있는 요 저, 촬영 버튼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뭐 기본적으로 촬영 버튼은 한번 클릭을 하면 촬영이 시작이 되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촬영 버튼을 누르면, 어, 촬영이 끝나는, 어, 모드로 변환이 됩니다. 그리고 요 촬영 버튼을, 어, 삼 초 정도를 꾹 눌러주면요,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음, 설정 모드로, 어, 설정 화면으로 전환이 됩니다. 어, 설정 화면에서, 어, 보시면, 어, 터치 스크린은 아니에요. 기본적으로 터치 스크린은 적용이 되어 있지는 않은데, 어, 여기 우측에 이렇게 위아래 화살표 버튼이 존재를 하고요. 위아래로, 어, 옮기시면서 동영상의 사이즈 및 촬영 날짜 등을 변경하시는데, 어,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정도 스펙에 이 정도 가격이면 입문용 액션캠으로 딱 좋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공칠칠삼사디의 더 정확하고 더 자세하게 실패 없는 쇼핑을 위한 리뷰온이었습니다.